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무김치를 맛있게 한번 담아 볼게요. 열무가 요즘 참 연한 게 많이 나왔어요. 열무가 연하고 좋아요. 두 단만 오늘 담글게요. 한번 다듬어 볼게요. 무가 맛있겠어요. 이렇게 끝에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. 칼로 이렇게 긁어 주세요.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절일 거예요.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세요. 한 세 번 씻고 소금으로 절일 겁니다. 양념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쪽파 한 단이에요. 작은 걸로 한 단이에요. 이게 머리가 큰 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. 반으로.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작은 거 그냥 넣으셔도 돼요. 양파 하나 넣을게요. 썰어서. 당근도 하나 채 썰을게요. 양파 한 개는 믹서기에다 갈 거예요. 생강 한쪽 이것도 갈아줄 거예요. 배 한 개 썰어서 갈아줄 겁니다. 이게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
새우젓 종이컵으로 반 컵, 매실액기스 반 컵,
멸치액젓 반 컵. 저는 풀을 안 끓이고 간단하게 밥을 반 공기만 넣을게요.
건고추 삼백 그램이에요. 물에 삼십 분 동안 불려놨어요. 믹서기에 같이 갈아볼게요.
저는 육수를 미리 끓여놨어요. 건새우하고 표고버섯, 다시마, 양파, 대파, 북어머리 이렇게 해서 끓였어요. 한 시간 정도. 육수 한 대접을 넣고 갈을 거예요. 열무 한 시간 절여가지고 씻은 거예요. 소금은 반 공기 넣고 한 삼십 분 있다 한번 뒤집어 줬어요. 참 잘 절여졌죠? 이게 열무가 통통이 맛있게 생겼어요. 양념을 넣을게요.
믹서기에 간 양념을 넣어볼게요.
살살 버무려 주세요. 양념을 넣으면서 버무려 주세요. 소금 약간만 넣을게요. 간을 보시면서 소금을 넣으세요. 매실 액기스 삼분의 일만 더 넣을게요. 마늘을 깜빡 잊어버리고 안 넣었어요. 마늘을 한 두 숟가락만 넣을게요. 어찌 마늘을 깜빡 잊어버렸을까? 통깨 한 세 스푼 넣을게요.
열무김치 완성입니다. 요즘 열무가 통통하니 연하고 되게 맛있어요. 이렇게 맛있게 한번 담궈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